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이십구 장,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이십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오래지 아니하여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겸손한 자에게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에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아멘. 이사야 이십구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부분이요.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부분이지요. 오늘 말씀은 마땅히 심판받아야 할 이들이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되는, 기쁨과 즐거움의 자리에 서게 되는 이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겸손한 사람들. 십구 절에 보면 겸손한 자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지요. 사람은 그 본질로 겸손해야 합니다. 네, 겸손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겸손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내가 누구인지 모를 때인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요. 내가 누구인 줄 알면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되고 하나님과 친밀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볼 때에도, 곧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에도 이게 지금 자기를 발견하는 사람과 발견하지 못한 사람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직 자기를 발견하지 못했다. 본질적으로, 존재적으로 자기를 발견하지 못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확실해요. 자기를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곧 자기가 자기가 되지 못한 거예요. 완성되지 못한 거예요. 완성되지 못하면 구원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지요. 그건 하나님을 내가 친밀히 하느냐 친밀히 하지 않느냐예요. 내 상태 자체가 인간에서 벗어난 게 아니에요. 똑같아요. 사람은 누구나 똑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친밀히 하느냐, 곧 하나님으로 자기가 존재가 되느냐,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기가 존재가 되지 못하느냐, 이 차이인 것이에요. 사람 눈에는 모두가 똑같아요. 그러나 구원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이것은 존재냐 존재가 아니냐로 구별이 돼버리는 것이지요. 사람은 하나님이 없으면 존재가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때에 겸손한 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에서 떠났어요. 언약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도성으로 만들지 못했단 말이에요. 곧 절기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서 친히 그곳에 언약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언약을 찾지도 아니하고 붙들지도 아니했어요. 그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졌느냐. 이제 복귀하기 위하여서 이, 삼, 사 절을 우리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절 첫 부분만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구 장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거기까지. 아리엘은 예루살렘이라고 했잖아요. 언약을 잊어버린 그 예루살렘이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괴롭게 된다. 하나님이 왜 괴롭게 하겠어요? 야, 너 겸손한 자 되라고. 이 절, 삼 절 같이 한번 또 처음 부분만 읽어볼까요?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이제 외국에 있는 이들을, 이방의 사람들을 불러들여 그들로 하여금 너를 괴롭게 하겠다. 이거거든요. 진을 치게 하겠다. 너 겸손한 자 되라. 너 그렇게 강하지 않아. 너 그렇게 온전하지 않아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사 절 처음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네 말소리가 나직이 티끌에서 날 것이라. 너무 이제는 힘이 없어서 너 목소리도 제대로 내지 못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 것이지요. 또 여러분들이 구 절 한번 읽어봅니다. 구 절 한번 읽어봅니다. 그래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 자, 읽어봅니다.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그들의 비틀거림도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맹인된 사람은 누구라고 그랬어요? 선견자, 선지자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시를 보여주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계시를 깨닫지 못해. 하나님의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한 거예요. 자기 소리만 바라고 있는 거예요. 자기 소리를 많이 하면 하나님의 소리가 그만큼 작아지는 것이지요. 그것은 하나님의 소리를 자기의 소리로 대신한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일까? 겸손한 사람일까? 당연히 교만한 사람이겠죠. 겸손이 없어요. 내 소리가 많아지면, 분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소리는 작아지는 거예요. 내 소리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하나님의 소리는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반비례의 원칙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자기의 소리는 많이 해. 근데 하나님의 소리는 아니에요. 이거 겸손하지 못하는 거예요. 교만한 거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은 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안 버려요. 자, 우리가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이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야, 내가 너를 겸손하게 만들기 위하여서 괴롭게 하기도 하고 말소리를 낮추게 하는 일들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내가 너를 멸망시키는 게 아니다. 너를 대적하는 세력들 일순간에 내가 몰아내버릴 거야. 내가 너에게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은 너를 겸손하게 만들도록, 곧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주님이 해주시는 일이 뭘까? 자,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참된 지혜, 참된 명철을 주는데 그것이 바로 기이한데 가장 기이한 일.
이 기이한 일이 뭘까요? 십자가의 지혜. 우리 주님이 이 세상, 하나님이 이 세상에 와버린 지혜를 말하는 것, 예수님의 성육신을 말하는 것이지요. 복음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야, 너희가 언약을 붙들었느냐? 언약을 보았느냐? 그 언약의 실체를 보여줄게. 그 언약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 내 주님을 붙들 수 있는 사람을 성경에서는 겸손한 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오늘도 겸손하지 못한 사람을 겸손하게 만들기를 원하고, 겸손한 자를 우리 주님은 붙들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가려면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야 돼요? 겸손한 자. 당연히 겸손한 자는 누구냐? 언약을 붙드는 자예요. 아무리 겸손한 모습으로 보여도 언약을 붙들지 못하면, 하나님과 친밀하지 못하면 겸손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겸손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붙들어요. 하나님을 그렇게 붙들어요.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그 목소리와 하나님의 말씀에 꿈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겸손한 사람. 우리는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한 분 한 분이. 오늘 여러분 이곳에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의 그 마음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세상에 하실 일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겸손한 자로 세우길 원하셔서 귀하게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 겸손한 자에게 무엇이 주어지느냐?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일이 생긴다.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할렐루야. 그래요. 우리 주님이 겸손한 언약을 붙드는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근원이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언약을 주시는 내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선이 어디로 연결이 되느냐? 여호와에게로 연결이 돼 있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로 겸손하지 못했을 때는 누구와 연결이 되어 있었느냐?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그 죄가 사망을 낳았느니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이 되지 않으면 죄와 연결이 돼요. 하나님 대신에 죄라고 하는 것이 그 자리에 서 있게 되는 것이고, 말미암아. 결국은 우리가 출생시키는 게 뭐냐? 사망이라고 하는 것을 출생시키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으면 그로 말미암아 생명이 출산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망을 낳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생명을 낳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러면 근본적으로는 말미암아를 바꿔야 돼요. 근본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사람으로 말미암아 해도 여기에는 생명이 탄생할 수가 없어요. 죄로 말미암아 여기에서 생명이 탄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으로 말미암아 이것은 생명이 탄생할 수 없는 거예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언약을 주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탄, 우리 주님께서 친히 이사야서를 통하여서 야, 내가 너희에게 줄 거야. 뭘 주느냐? 한 싹, 한 아기, 한 돌, 이걸 내가 너희에게 줄 거야. 그러면 너희는 그 언약을 붙들고 그 언약에 연결되어 있는 자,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은 살아가는 자. 끊임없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 언약을 완성하실 일을 계시해 주고 있어요. 자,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아멘. 이게 눈이 뜨였어요. 못 듣는 자가 듣게 되었어요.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약속이구나. 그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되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이 한 아기를 통하여, 한 싹을 통하여, 한 돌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근데 그 전에는 선지자들이 맹인이었단 말이에요. 맹인이었어요. 구 절에 그래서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다시 한번 구 절을 한번 보실래요? 자, 구 절 다시 한번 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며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coughs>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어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해요. 본래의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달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보여야 하는데, 십자가의 복음이 보여야 하는데, 생명이 보여야 하는데, 말씀을 전하는데 무슨 말을 전하는지 몰라요. 내가 왜 이 말을 그러면 들어야 되는지도 듣는 사람도 모르고, 전하는 자도 뭘 전하는지 모르고, 듣는 자도 내가 무엇을 듣는지도 몰라. 예수가 없으니 뭐가 들리겠어요? 정확하게 예수가 보여야 돼요. 십자가의 복음이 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고 하나님의 언약의 중심이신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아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는 언약을 붙드는 자, 내 주님께 속한 자로 내가 살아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죽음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생명이 탄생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겸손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사망을 낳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첫사람 아담에게 연결돼, 근본 태어 딱 날 때부터 누구에게 연결되어 있냐? 첫사람 아담. 첫사람 아담은 죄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뱃속에 넣고 있고 입에다 물고 있는 존재거든요. 그 한 사람 아담은. 내가 그러면 연결돼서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삼성 컴퓨터보다 맥북을 더 좋아해요. 사과가 그려져 있어요. 유머가 안 통해요. 네, 우리는요, 정확하게 알아요. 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언약에 붙들린 자, 예수 그리스도께 붙들린 자, 이렇게 살아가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가, 근데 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이 세상에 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로마서의 말씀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지요.
여러분이 진실로 언제나 내 주님께 속한 자들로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같이 이십이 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아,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하나님, 곧 그에게 언약을 주어 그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 야, 네가 의로워지는 일들이 어떻게 되지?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통하여 너에게 보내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를 바라봄으로 인하여 의로워진 거예요. 너 구원이야. 의로워짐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의로움이 없으면 구원이 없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자, 그런 일들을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 이스라엘 족속, 야, 그로 말미암아 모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지는 그 귀한 축복, 이걸 주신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은요 항상 착각하죠. 구약 시대 내내 착각해요. 착각하고 또 아니었다고 또 착각하고 또 착각하고 뭐야? 그것을 하박국을 통하여 가르쳐 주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이 야, 너 이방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너희를 칠 거야. 아니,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저들은 하나님도 모르고 우리보다 더 악한데 어떻게 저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칠 수 있습니까? 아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답을 해주지요. 야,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지는 것이지 너희가 그들과 비교 우위에 있다고 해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비, 사람과 비교하여 의가 너희에게 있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비교하여서 우위에 있으므로 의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죄인으로 말미암아 죄인됨으로 말미암아 의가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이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인간은요, 끝까지 인간이에요. 인간이 의로운 행위를 해도 인간이에요. 곧 인간은 의롭지 못해요. 의를 더해도 인간은 죄인이에요. 그 본질을 어떻게 벗어나요?
인간은 인간인 거예요. 끝까지 인간. 우리가 그것을 알 때에 비로소 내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 기도회 한다고 해서 의로워져요? 의로워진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잘 알잖아요. 지금 수십 년째 새벽 기도회를 해도 나는 나거든요. 누가 의로워져요? 의로워질 수 없어요. 여러분, 인간은 내가 그러한 존재인 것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겸손히 내가 우리 주님의 힘으로, 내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갈게요 하면서 내가 우리 주님 붙드는 자로, 내 주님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내게 주어진 그 생명의 사명을, 그 시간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가는 거예요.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그 연약함을 인정하고 가는 거예요. 주님이 아니면 안 되는 존재로. 이게 인간이거든요. 우리는 이것이 없으면 실패해요. 사람은 다 똑같아요. 사람이 아무리 의로워진다고 해도 사람인 거예요. 우리는 특별하게 사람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 물론 사람을 존중해야 되지만 사람을 사람 위에 있는 존재로 만들 필요가 없어요. 사람은 다 사람. 사람은 다 사람인 거예요. 사람 이상의 사람도 없고 사람 이하의 사람도 없어요. 이게 우리의 존재의 모습인 거예요. 실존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겸손하고 모두가 예수가 필요한 거예요. 언제나 동일한 분량의 십자가의 그 주님이 오늘 또 나에게 필요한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이후에는 십자가의 주님이 덜 필요한가요? 아니에요. 똑같이 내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와 오십 년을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도 나는 똑같이 예수가 필요한 거예요. 똑같은 분량의 예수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오늘 내가 그 예수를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우리의 존재의 모습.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속에 그것이 필요한, 그 절실함이 필요한 거예요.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일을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동일한 분량으로, 하나님이 똑같은 분량으로, 그리스도가 똑같은 분량으로 내게 필요하다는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서 아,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는 사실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외에는 우리 주님을 거룩하다 할 것이 없어요. 내가 우리 주님을 인정하는 것. 자, 그렇게 되면 이십사 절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봅니다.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마음의 혼미함이 사라지고 우리의 마음에 원망하던 것들도 사라지게 돼요. 왜? 하나님이 완전하게 내 인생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온전하신 것으로 내가 채워지기 때문에 혼미하던 것들, 질서 없는 것들, 원망하던 것들이, 썩은 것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심령에 원망하는 것들이 사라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어제도 원망 조금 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상품성을 확 떨어뜨리는 거예요. 혼미한 것도 내 그리스도인됨의 그 상품성을 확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언제나 질서가 있는 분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언제나 감사가 있는 분들, 우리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사과가 있어요. 사과가. 사과를 먹는데 이게 좌우 위 아래를 먹는데 맛이 똑같이 좋아요. 그러면 기분이 좋아요. 어디를 먹어도 사과가 맛있어요. 그러니까 껍질을 먹어도 맛있고 알맹이를 먹어도 맛있어요. 그렇게 좋은 상품성의 모습. 네, 이것이 나의 모습이 돼요. 네, 옆을 먹었는데 좌를 먹었는데 맛있었는데 우를 먹었는데 안 맛있어. 그럼 상품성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이게 가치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의 인생이 혼미함도 사라지고 원망함도 사라지는 거예요. 왜? 구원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동일하게 내가 기뻐하는, 우리 주님을 거룩하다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심령이 처음 우리 주님으로 내 자신이 구원이듯 지금도 동일하게 내 주님으로 인하여서 구원인 사람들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인정. 내가 그리스도인됨으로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십자가의 분량이 적어도 된다? 여러분, 이것은 복음이 아닌 거예요. 동일하게 십자가의 분량이 나에게 필요한 거예요. 처음 구원을 받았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나에게 필요한 거예요. 처음 내가 구원을 받았던 것과 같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모든 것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으로 풍성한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길 가다가 위험하니까 계단으로 내려가지 마시고, 꼭 계단으로 내려가지 마시고 옆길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네, 옆길로 내려가시기를 바랍니다.